황희찬, 울브스의 새로운 조타 될 거야. 영 전문가들도 홀딱 반했다. 하근수 기자. 영국의 한 전문가가 울버햄튼에 엄청난 임팩트를 안긴 황희찬을 극찬했다. 지금은 리버풀에서 뛰고 있는 디오고 조타가 연상된다는 생각이다. 황희찬은 올여름 독일 라이프치히를 떠나 울버햄튼으로 임대 이적하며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밟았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을 앞두고 몰리뉴 스타디움에 등장한 황희찬은 26번이 새겨진 유니폼을 들고 밝은 미소와 함께 첫인사를 건넸다. 팬들은 새로 합류한 신입 늑대를 위해 기립박수로 환영했다. 실력을 증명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다. 9월 A매치 일정 이후 곧바로 4라운드 왓포드전 대기 명단에 포함됐다. 황희찬은 팽팽한 접전이 펼쳐지던 후반 18분 교체 투입되어 데뷔전 데뷔골을 성공시켰다. EPL 사무국은 이날 경기 카틈루 황희찬을 선정하며 인상적이었던 데뷔전을 칭찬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잉글랜드 풋볼리그컵부터 주전 자리를 꿰차더니 7라운드 뉴캐슬전에서 멀티골을 성공시켰다. 라울 히메네스와 함께 최전방에 투입된 황희찬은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맹활약을 펼쳤고 울버햄튼은 합류한 지 한 달이 된 황희찬을 9월에 선수 후보에 선정하기도 했다. 이러한 가운데 울버햄튼 전문 기자로 알려진 루크 해트필트는 황희찬이 조타를 연상시킨다고 언급했다. 해트필트는 영국 기브미 스포츠를 통해 황희찬은 조타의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 왜냐하면 조타는 끊임없이 뛰어다녔으며 히메네스는 언제나 그를 찾고 있는 파트너십을 보여줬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두 사람이 서로를 잘 보완할 수 있다면 흥미진진할 것 같다. 이처럼 황희찬은 울버햄튼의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다. 해트필트뿐 아니라 수많은 전문가들이 황희찬의 잠재성과 실력에 기대를 걸고 있다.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레전드이자 영국 공영방송 BBC에서 활약하는 리오 퍼디난드는 속도, 힘, 지능이 있으며 뒤로 돌아가는 플레이도 있다. 히메네스와 마찬가지로 득점을 하는 법을 알고 있는 선수다. 훌륭하고 마음에 든다라고 극찬한 바 있다.